자, 안녕하십니까. 개미구원 주식입니다. 오늘은 세계시황 분석과 에코프로 비엠에 대해서 다뤄드릴 건데, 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너무 가슴이 아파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스튜디오에 가면 이게 지금 구독을 하고 보시는 분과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나오는데, 지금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 구독을 안 하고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가슴이 아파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형님 누나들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또 맨입으로는 구독하라고 말 안 합니다. 영상 후반부에 보시면 제가 좋은 추천주, 이번에 오를 만한 추천주 하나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영상 후반부까지 꼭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황 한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시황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시황 분석이 제대로 돼야 지금 현재 경제의 어떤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황 분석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첫 번째 기사 보시면, 자, 뉴욕 등 십이 개 주 트럼프 관세 중단해달라 소송. 자, 이거 보시면 자, 어떤 생각 드십니까? 지금 미국 전역에서 트럼프 관세 정책이 경제에 미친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걸 중단해달라 지금 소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거에 따라 이제 트럼프도 처음에 강하게 나왔던 모습과 달리 이제 조금씩 수그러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이, 삼 주 내 대중국 관세율 정할 것, 관세 인하폭 중에 달려. 자, 이 소리는 지금 빨리 중국하고 협상을 맺어서 관세 논란을 좀 종식시키고 싶다라는 의지를 계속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 재무부 미중 관세 지속 가능 수준 아니야, 미중 빅딜 기회 있다 라고 지금 굉장히 희망적인 내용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에 따라 중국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중국은 이제 트럼프 관세 인하 시사에 싸우며 끝까지 대화 문은 활짝 열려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미의 협박 중단해야, 시진핑 관세 전쟁 세계 경제 질서의 영향 거듭 비판. 트럼프가 싸우겠다면 자기네들도 이제 끝까지 가겠다는 소린데 지금 트럼프도 지금 한 발 물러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중국도 대화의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만간 지금 협상 둘이 테이블에 앉을 것 같다는 생각이 분명히 들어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과 중국이 지금 싸워봤자 굉장히 좋지 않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미국과 중국한테는 서로가 굉장히 큰 시장이에요. 경제에 있어서 굉장히 큰 역할을 차지하는 시장인데 둘이 싸워봐야 이게 경제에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둘도 지금 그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빨리 협상을 하고 싶다라는 거고, 두 나라가 빨리 협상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트럼프가 지금 한 발 물러선 모습에 지금 에스앤피 지수, 나스닥 지수 모두 지금 반등의 흐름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코스피와 코스닥도 지금 아래에서 상승 흐름 나와주는 모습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미국이 여러 나라와 협상하고 중국과도 협상을 빨리 끝마친다라고 하면 분명히 우리나라 주가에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칠 것이라고 보입니다. 자, 현재 에코프로비엠 차트 보시면 고점 대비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물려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쯤에서 많이 물려 있지 않을까 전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차전지는 캐즘이죠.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고 공매도 세력까지 지금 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는 이차전지 나중에 분명히 한번 기회가 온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분명히 이차전지 한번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 한번 보여줄 거라고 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기사 하나 보시면 트럼프가 자동차 업체들 위해 부품 관세 일부 면제 계획, 자, 에프티 철강, 알루미늄 관세 부과 대상서 자동차 부품 제외 검토, 중해 부강 관세에서도 차 부품 면제 검토. 뭐 검토라는 말을 썼지만 이건 거의 그냥 면제를 해주겠다라는 소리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들이 에코프로비엠, 우리 이차전지 관련주 회사들에게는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테슬라 차트인데요. 테슬라 차트도 보시면 지금 계속 하락하다가 하락을 잠시 멈췄죠. 근데 이 부분에서 보시면 반등을 좀 해줬어요. 이게 분명히 이때 테슬라의 실적이 엄청 안 좋게 나왔거든요. 근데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을 해줬단 말이에요. 이게 왜 해줬냐면 일론 머스크가 정계에서 회사에 더 신경을 쓴다고 집중한다고 회사로 돌아오면서 이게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미국의 전기차 대장주 하면 테슬라죠. 이러한 테슬라가 지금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그러면 이거 우리나라 이차전지 산업에 있어서 굉장한 또 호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수급을 보시면, 자, 외인도 자, 지금 조금씩 들어오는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기관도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 자, 이게 하나의 바닥 신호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상에서 보면 자, 팔만 육천사백 원에서 살짝 지금 반등해줬죠. 이게 정말 차트상에서 봤을 때 기술적 분석으로 이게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알 수 있는 신호는, 자, 주가가 최소한 이 정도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그리고 올라주고 있는 흐름에서 여기에서 횡보를 해주면 이제 이평선들이 모여들거든요. 그럼 거기에서 이제 매물대가 형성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채널 상단, 채널 상단을 올라타면서 이평선 정배열을 만들어준다면 주가가 이제 turnaround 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이 되는 겁니다. 지금은 아직 신호 초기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바닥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제가 추이를 계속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지금 현재 가격 아주 메리트가 있죠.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씩 이제 분할 매수, 물려 있으신 분들 분할 매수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나중에 분명히 이차전지 turnaround 나올 때 수익권 가져가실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부에 추천주 하나 알려드린다 했습니다. 자, 보시면 이번 주에 미국과 협상을 하죠. 그 협상 자리에서 트럼프가 가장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시면 알래스카 엘엔지에 목매는 트럼프, 관세 협상 핵심 의제 부상. 자, 여기 보시면 한미 협상 하는 것 중에 지금 트럼프가 가장 얘기를 많이 하는 게 알래스카 엘엔지 참여, 조선업 협력, 이거를 가장 많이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 한미 협상에 이 얘기가 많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럼 여기에서 좋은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관련 종목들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을 분명히 보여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추천주 나갑니다. 자, 이 회사 사이트인데요. 자, 보시면 당진공장, 대불공장, 대구공장을 소유하고 있고 지금 미국에도 지금 공장 하나 짓고 있습니다. 자, 캐나다 법인, 미국 법인, 사우디 합작법인까지 다 소유하고 있는, 자, 규모 있는 회사고요. 자, 생산 제품은 보시는 것과 같이 자, 이 강관들 생산하는 회사예요. 자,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 자, 일본, 한국, 대만 등 알래스카 대규모 천연가스 프로젝트에 투자를 고려하게 됐다 라고 보도를 했고, 이게 굉장히 규모가 큰 사업이기 때문에 여러 회사가 참여를 하게 될 겁니다. 그 중에 엘엔지 강관, 이 정말 많이 필요한 사업인데, 엘엔지 강관을 만드는 회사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 대표적으로 한 세 가지 회사가 있는데, 자, 보시면 첫 번째로는 가장 큰 세아제강, 자, 그 다음 넥스틸, 자, 그 다음에는 휴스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이 휴스틸 종목을 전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 추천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엘엔지 이슈로 인해 분명히 뜰 수 있는 회사 중에서 이게 만약에 너무 많이 올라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자, 이거 한번 볼게요. 세아제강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있는 상태죠. 주가가 지금 고점 부근에 있어요. 자, 이거 들어가기, 이런 거 들어가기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이거 잘못하다가 내가 들어가면 고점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이런 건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자, 넥스틸도 보시면, 자, 이것도 굉장히 고점이죠 지금. 자, 이거 들어가기 힘듭니다. 그렇지만 휴스틸 보시면 이전 고점에서 지금 쭉 떨어진 상태에서 한번 상승을 주고 지금 눌림을 준 상황이에요.
여기 보시면 차트상에서 보면, 자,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 여기 삼각수렴 자리입니다. 공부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삼각수렴 자리는 자, 시세가 위로든 아래로든 튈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한미 협상에서 이제 좋은 결과가 있다라고 하면 분명히 위로 튈 수 있다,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자리를 들어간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 들어가시는 거 나쁘지 않으시고요. 자, 분할 매수로 자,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한 번 더 들어가 주시고, 자, 일 차 익절 한 육천 원 정도, 이 차 익절 한 육천팔백 원 부근에서 해주신다라고 하면 자, 충분히 매력적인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차트상에서 보면 이게 지금 여기 매물대가 좀 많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매물대 맞고 지금 떨어진 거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여기에서 뭐 쏘아 올려도 이게 매물대를 좀 맞을 가능성이 좀 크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뭐 일 차 익절까지는 분명히 주겠지만 올라간다라고 하면 분명히 이 차 익절 부근에서 힘이 좀 약할 수도 있어요. 힘이 약하다라고 한다면 그냥 바로 익절하고 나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에서 올라갔을 때 힘이 없다라고 하면 분명히 다시 흘러내릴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전략으로 가는 걸 제가 추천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저희 개미구원 주식 제가 추천주까지 다 알려드렸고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